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아이씨고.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그 명령을 수행할 수 없어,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그렇게 하죠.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오늘 제대로 한번 경험해봐.
변이 완료. 맙소사. 볼걸 봤구만.
계속하세요. 예. 예. 아, 예. 에이, 깜짝이야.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좋아. 이끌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알레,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에이, 깜짝이야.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아, 예. 나 복종한다.
변이 완료. 어, 맙소사. 못 볼걸 봤구.
네.
광물이 없는데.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저들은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네. 무슨 일이죠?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좋았다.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시키면 해야죠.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당신의 뜻대로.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내 감염체들이 훌륭한 경비병 역할을 톡톡히 해냈군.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인걸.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궁금하다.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변이 완료. 어, 맙소사. 못 볼 걸 봤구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릴 피하지 못할 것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네. 예, 알았다고요. 갑니다. 복종한다.
변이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뭔 일 있어요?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가자. 후방 지원 대기 중. 깜짝이야. 예, 예, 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이 저그가
준비 완료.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야. 탐지가 필요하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야, 야근이다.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그래도 내 군대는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동맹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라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당연한 승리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계속하세요.
저기 우리 병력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아이씨고. 예, 알았다고요. 네, 네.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갈 수 없듯이 누구도 우리 분노를 피할 수 없다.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된다.
동맹 기지가 공격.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적이 무릎을 꿇었군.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우리는 어둠으로 장식된 방패다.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준비 완료. 어, 맙소사. 못 볼 걸 봤고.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